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반도체 쪽에서 강세가 조금 나왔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증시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금리 인하 시그널이 미국에서 나왔죠. 그리고 물가지표가 나왔는데 그 물가지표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물가지표가 나왔을 때 예상치를 수렴을 했습니다. 그렇죠? 뭐 굉장히 낮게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됐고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미증시에서 상승 부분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서 특이점이 발생한 게 반도체가 강했다. 그렇죠? 그리고 그게 한국 시장으로 연결이 됐죠. 두 가지 내용으로 보셔야 되는 게 반도체가 한국 시장에서 지금 강한 이유. 첫 번째, AI 때문에 그렇죠. 이 부분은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중국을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좋은 내용이 있고 나쁜 내용이 있는데 중국 쪽으로 들어가는 물량이 잘린다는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이 중국을 눌러주니까 기술이 약간 좀 더디게 발전할 수 있는 부분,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은 강했다. 여기서 특이점이 또 한 가지가 또 발생해요. 종목군은 갈렸다. 어떤 거는 강하고 어떤 거는 약하고 이런 부분들이 생겼어요. 여기서 내가 잘 골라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 내용은 조선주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 이 내용이에요. 아까 전에 똑같죠? 자, 보세요. 미국, 중국산 선박, 해안 크레인에도 25% 관세. 중국을 계속해서 눌러요. 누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업체 반사이익 기대. 한국 시장이 이 배를 만드는, 그쵸? 이 조선업에서는 빅3가 다 모여 있습니다. 그쵸? 한국 시장에 다 모여 있어요. 근데 조선업은 어때요? 최악의 상황을 지나왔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지나온 결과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적자 폭이 줄어들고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올해는 순이익까지 흑자 전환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번 분기에는 뭐 적지만 순이익을 흑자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익 규모가 커지잖아요. 그러면 그 규모가 이제 피크를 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고 커지는 구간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주가가 먼저 올라갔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진짜 당연한 건데 어쩔 수 없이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구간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삼성중공업은 어떤 종목이에요? 조선주라는 거 말고 신고가 종목이죠. 먼저 가격이 올라갔고 신고가를 만들기 전에 정배열 구간을 만들었고 정배열 구간을 만들고 나서 주가가 한번 튀었는데 그리고 매물 소화 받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무언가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멘텀은 뭐겠습니까? 미국이 중국을 누르는 것, 그리고 신조선가가 상승하는 것, 이런 부분입니다. 근데 신조선가가 상승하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도크가 차야 됩니다. 도크가 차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수주가 쏟아져야 돼요. 수주는 지금 올해만 40% 목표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예상치는 상회한다는 거예요. 그냥 4월 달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가격이 먼저 간다는 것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랬을 때 매매하는 구간은 이렇게 바뀝니다.
자, 내용 보세요. 켐트로닉스 오늘 22% 갔죠. 삼성중공업 신고가라 그랬죠. 켐트로닉스 무슨 종목? 신고가 종목. 신고가 종목을 공략했을 때 이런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다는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신고가 매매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하는데 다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다는 거고요. 여기 5월 16일 오늘이죠. 8시 46분, 46분, 46분. 그쵸? 원래 제가 세 종목 이상 뭐 늘리지 않는데 이렇게 늘린 이유는 오늘 미증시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기다렸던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그쵸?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뭐 조선주도 요즘에 바이오처럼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져서 나쁠 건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환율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시장도 굉장히 강하게 진행될 수 있고요. 외국인의 매수세도 강하게 들어올 겁니다. 당연히 삼성중공업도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애초에 신고가 구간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는 점, 그 부분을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첫 번째, 정배열 전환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신고가 돌파해야 되고요. 신고가 돌파하면 무조건 매물 소화 구간을 거쳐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재돌파 구간이 오는데 그 재돌파 구간을 내가 정확하게 타점을 잡았을 때 이렇게 하루에 22%씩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에 내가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쭉 밑에 내려보면 이수페타시스 있죠. 오늘 대부분 상승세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수페타, 자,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요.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했을 때 18% 정도의 상승 구간을 오늘 하루에 만들어냈습니다. 꾸준하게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상황을 신고가 구간에서 찾으라는 거고요. 신고가 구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했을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수익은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하다 보면 손절하는 구간이 있겠죠. 근데 그 손절폭이 기간을 줄이면 그렇게 크지 않게 나올 수 있고 그런 부분까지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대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주식 인생을 바꿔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신고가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 안 되면 정말 어려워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삼성중공업을 보면 뭐예요? 지금은 고가 돌파하고 매물을 받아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쵸? 저 개인적으로 25,000원 이상 보고요. 그쵸? 25,000원 이상 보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 시작점이 지금 10,000원을 돌파한 지금입니다. 10,000원을 돌파한 이 구간은요. 16, 17년도에 한번 있었지만 여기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나오는 기술적 반등의 성격이 강했고요. 지금은 정확하게 업황 회복이 되는 과정에 있고 그걸 실적으로 증명을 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미국에서 중국을 누르는 점, 그리고 중국에서 저가 수주가 나오면서 조선주가 완전히 망가졌는데 저가 수주에 대한 부분이 지금 미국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다. 그쵸? 세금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면 삼성중공업은 이제 시세의 시작 구간, 초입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실적보다 주가가 무조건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대장주를 공략해야 되는데 최근에 HD 현대 마린솔루션, 그쵸, 상장을 했죠. 오늘 조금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쪽에서도 수급적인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HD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은 아직 작년 7월 달에 있었던 고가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목전에 와 있는데, 근데 반대로 삼성중공업은 고가를 회복을 했어요. 9,300원, 400원 그 정도의 고가를 회복을 하고 나서 지금 조금씩 가격대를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뭘까요? 딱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는 게, 가장 먼저 고가 돌파를 한 쪽이 누구냐? 그쵸? 만약에 삼성중공업이 조선주에 대한 분위기를 잡아주지 않았다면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되고 나서 이렇게 두 배씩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러기 어렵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나서 마린솔루션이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다면 현대중공업이 이렇게 반등해서 가격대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이런 모든 부분을 삼성중공업이 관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구간에 맞춰서 내가 가격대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 가격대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으면 정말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원리가 있겠죠. 자, 보시면 전부 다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수페타시스 오늘 18%, 켐트로닉스 22%, 성우전자도 거의 한 10%권, KBI 메탈도 마찬가지, 이런 식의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 뭔가 공통점이 있겠죠. 그 공통점에 대한 부분, 그쵸, 원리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모두 다 동일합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데 무조건 2주 기간 동안 전환시켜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봐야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삼성중공업에 지금 고가 돌파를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거고요. 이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근데 주가는 작년부터 먼저 올랐다. 그러면 주가가 먼저 간다. 그러면 우리가 가격대를 봐야 되는 게 맞다. 그러기 위해서는 5일선과 22평 그리고 62평까지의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야 되고, 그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이 나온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이 성과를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